다음에 눈물길이 이제 여기서 이제 안쪽에서 코 쪽으로 통과해야 되는, 이게 완전히 막히진 않았지만 일부 이제 부분 폐쇄가 잘 안 내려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검사를 해서 이제 국소 마취 후에 간단히 이게 부들부들한 눈물길 확장관, 실리콘관이라는 거를 넣으면은 요가 6개월 뒀다 빼면 100% 나지만 80% 정도는 이게 되게 효과가 좋습니다.
음, 음,
저희 병원에서 많이 하고 있는 거고요.
네.
뭐 흉이 없고 뭐 이거 뭐 살 제거하는 그런 수술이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뭐 기구를 이용해서 정확히 잘 빼면 되는 거고, 이것도 뭐 초보는 하기 힘들겠지만 <laughs> 저는 3,000건 이상 해봤으니까.
네. 그쵸. 워낙. <laughs>
그리고 완전히 막힌 경우에는 눈물길이 밑으로 이제 코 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옆으로 이제 내시경으로 코 쪽으로 들어가서 뼈구멍을 뚫고 눈물길을 새로 만드는 이런 눈물주머니 코안 연결술이라는 이 수술도 있습니다.
네.
있고, 옛날에는 밖으로 피부를 열고 했지만 요즘 내시경 코 안으로 들어가서 해서 밖으로는 흉이 없는 거고요. 그리고 최종적으로 길이 완전히 다 망가진 경우에는 이 가운데가 뚫린 그런 이제 관을 넣어서 이렇게 눈물길을 만들기도 합니다.